유튜브에 자, 안녕하세요. 저 BJF 빙땡입니다. 오늘은 잔인한짱구, 욕잘하는 짱구, 그런 짱구를 만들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검색합니다. 이렇게 나오죠? 자, 이걸 한번
여러분 쉬는 시간이에요. 알아서들 재밌게 노세요. 자기야, 나 신혼부부 놀이하고 싶어.
인연이 돌았나? 싸우지 말고 우리 숨바꼭질하고 놀자. 건방진 까마귀 나한테 명령하는 거냐? 자, 잘못했어 짱구야.
대머리 유치원에서 센 척하지 마. 우리 자기한테 시비 붙지 마. 역겨우니까 이 면상 치워줄래?
저년들 또 싸우네. 짱구님 저희 이제 뭘 하면 될까요? 건방진 훈이놈 좀 데리고 와봐라. 네, 알겠습니다.
짱구야, 무슨 일이야?
굴러.
나는 아무 잘못 안 했는데.
네 면상이 구린 게 죄다.
뭐? 저도 구린 건 아닌데 넌 너무해요.
이게 오늘 약을 잘못 처먹었나? 왜 이렇게 개겨? 까마귀 훈이놈 좀 처리해라. 훈이는 친구잖아요. 넌 만화도 안 쳐보고 사냐? 원래 친구를 죽이면 강해지는 법이다.
아, 오랜만에 라면 먹어.
그리고 너의 그 멋진 소리로 훈이 대가리 찍으면 한방이다.
오랜만에 제주도에 넘었어. 이틀도 넘었어. 싫어, 싫어.
자, 하지만 어떡해.
싫어. 오늘 먹을까? 오늘 밤에 먹을까? 오늘 밤에 싫어.
친구를 네가 먼저 돼지기 싫으면 빨리 가라.
철수야, 이러지 마.
자, 미안해.
아빠 외식 안 할 거지? 우리 아빠끼리, 아빠랑 나랑 성민이끼리 외식.
훈이훈 역시 네 돌대가리는 내가 인정한다.
그렇다 철수는 훈이 대가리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 알아보는 실험용이었다.
제우스인가?
자, 재밌었죠? 이제 동사 안 봤어.
야, 너 이 동영상 봐!
방송 중인 거지. 이제 그만.
지금 보고